연휴를 틈타 은행 콘크리트 벽을 뚫고 현금과 귀중품을 훔쳐 달아나는 역대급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현지 시간 30일 로이터, AFP 통신 등에 따르면 독일 겔젠키르헨 경찰은 슈파르카세 저축은행 겔젠키르헨 지점에서 도난 사건이 발생했다고 전했는데요. 은행은 29일 새벽 화재경보기가 울리며 사건이 발생한 사실을 알아차렸다고 합니다. 범인들은 콘크리트 벽을 뚫고 은행 지하 금고실에 침입한 뒤 한화 약 500억 상당의 현금과 귀중품을 훔쳐 달아났습니다. 경찰 대변인은 도둑들이 대형 드릴을 이용해 금고를 부쉈다며 영화 오션스 11처럼 매우 전문적으로 실행됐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목격자들에 따르면 27일 밤 은행 인근 주차장 계단에서 남성 여러 명이 큰 가방을 나르는 것을 봤다고 덧붙였습니다. 사건 소식을 듣고 분노한 고객들이 은행 앞으로 몰려들어 소란이 일기도 했는데요. 25년간 금고를 이용했다는 한 남성은 현지 매체 벨트 방송에 어젯밤 잠을 한숨도 못 잤다. 아무런 소식도 듣지 못했다고 호소했습니다. 한편 아직 경찰에 체포된 사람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네티즌들은 대형 은행이 이렇게 허술해도 돼? 저게 안 잡힐 수 있다는 게 더 놀랍다. 벽 뚫을 동안 진동은 어떻게 했지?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